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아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세상에서는 미운 물건이 돼야 됩니다. 세상에서 미운 물건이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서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원하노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가서 예배 드린다고 했어요. 그러자 그때부터 바로가 짚을 주지 않고 옛날과 똑같이 벽돌을 만들라고 했어요. 또 벽돌을 만들지 못하면 채찍으로 때리고 또 칼로 그들을 쳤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들은 바로에게 호소했지만 바로는 그 니네가 게을러서 여호와께 예배하려고 한다고 해서 어, 너희들이 예, 좀 부지런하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바로에게 미운 물건이 된 것을 알고 모세와 아론에게 가서 호소합니다. 왜 우리를 이렇게 미운 물건이 되게 했느냐? 하나님이 너, 너네가 잘못한 것을 판단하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바로에게 미운 물건이 된 것이 정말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지만 세상에서는 미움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의 왕은 사단이거든요. 사단의 미움을 받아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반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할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이 그 복음을 전하다가 그 당시에 관리들에게 매를 맞았습니다. 그때 예수의 이름 때문에 매를 맞는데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았다고 기뻐하고 찬송하고 감사하는 것이 나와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있다는 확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서 미운 물건이 될 때 우리는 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고 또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미운 물건이 됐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고 감사하기보다도 모세와 아론에게 가서 불평하고 하나님께 불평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아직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미운 물건이 되게 하고 박해를 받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미운 물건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 문화에 동화되지 말고 또 믿음으로 살다가 세상에서 박해도 받고 미움도 받고 채찍질에 맞기도 하는 거, 이게 멋인 것입니다. 우리가 뇌물 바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또 순결하고 거룩하게 살다가 바보라고 등신이라고 욕을 얻어먹는다면 오히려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서 세상에서 미운 물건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